우리 죽음은 참된 생명을 향한 관문입니다. 이 땅에서 사는 삶이 우리의 목적이 아닙니다. 그래서 58절의 마지막 결론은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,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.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. 여러분, 부활 이후의 삶이 없다면 우리가 지금 왜 이 자리에 와 있습니까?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마음껏 즐겨야죠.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. 여러분, 놀더라도 젊어서 놀아야 되고 여행을 다니더라도 젊어서 다녀야 되고 그렇잖아요. 내가 번 돈 내 맘대로 쾌락을 즐기면서 얼마든지 살아야 돼요. 그러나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와 있는 것이고 절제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. 부활은 다음 세대를, 내 인생의 마지막 남은 세대를 향해서 투자하는 것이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고 그 소망을 오늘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. 우리도 반드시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